감사합니다.
전부 유해 성분 0에 항산화 효과가 우수한 피부를 좀 편안하게 겨울철에 찾는 쫀쫀한 기분 좋게 선물을 할 수 있는 안녕하세요, This is 에이엘. 오늘도 제 채널에 찾아와 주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요즘 홀리데이 컬렉션이 쏟아져 나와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저는 오늘도 변함없이 꾸준히 제가 추구하는 착한 스킨케어 제품들 4가지 그리고 홀리데이 컬렉션 2가지까지 네이처 컬렉션에 쇼핑을 하러 다녀왔습니다.
화장 비욘드 CMP 이전옥스 수려한 또.
패키징 너무 예쁘네요. 이거 품절이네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아이 컬러 백. 이게 컬러가 되게 다양해가지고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한장 더 20% 편한 혜택. 립밤 원플.
네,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짠! 이렇게 쇼핑을 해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저번 여름 네이처 컬렉션 영상에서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이 브랜드 특집을 해도 좋을 것 같다고 언급을 했었는데요. 오늘 들고 왔습니다. 바로 비욘드 특집입니다. 제가 선택한 제품들은요, 화해라는 어플 기준으로 전부 유해 성분 0에 착하고 순한 제품들로만 가지고 와봤어요. 그럼 하나씩 꺼내볼까요? 처음으로는 이 비욘드의 피토 아쿠아 로얄 앰플 토너입니다. 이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앰플 토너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쫀쫀한 콧물 스킨 제형으로 항산화 효과가 우수한 것으로 알려진 로얄 젤리와 피부 보습 강화에 도움을 주는 천연 유래 세라마이드가 피부의 수분감과 영양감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토너예요. 얘가 또 빠르게 흡수가 돼서 다음 단계 바르기에 좋더라고요. 다 흡수가 되고 난 다음에는 라이트하게 마무리되는 타입이에요. 이 제품은 주름 개선 화장품이기 때문에 영양감을 주면서 항산화 효과를 누리고 싶으신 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엔젤 아쿠아 시카 카밍 앰플인데요. 이름 그대로 굉장히 순한 그런 제품이에요. 불투명한 액상 타입이고요. 이 제품에는 센텔라 아시아티카 성분과 판테놀이 들어가 있어서 피부를 좀 편안하게 진정시켜줄 수 있는 그런 시카 앰플입니다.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사용감이 특징이고요. 자극이라고는 정말 1도 느낄 수 없는 피부가 많이 지쳐서 정말 최소한의 성분만 필요할 때 발라주면 좋을 만한 그런 앰플입니다. 대용량이라서 가성비 진짜 완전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그 다음 크림인데요. 제가 화해 어플에 비욘드 브랜드를 치니까 1위로 피토 아쿠아 크림이 먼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옆에 이 moisture 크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매장에 있는 언니한테 여쭤봤거든요.
moisture 버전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이게 좀 더 많이 건조하신 분들 위해서 영양크림에 가까운 타입이에요. 이게 좀 부작용이 없고 아기랑 엄마도 쓸 수 있을 만큼 완전 유기농 라인으로 나온 제품이라서 많이 건조한데 영양크림이 부담스러울 정도시면은 이제 요걸 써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아, 네네. 음, 아, 네.
그래서 저는 매장 언니의 말을 듣고 좀 더 유분기가 가미된 이 크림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거는 피토 아쿠아 moisture 크림입니다. 이게 전성분표 가장 앞에 있는 게 만주 자작나무 수액이거든요. 맨 앞에 있다는 건 함량이 가장 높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이 가시 대나무 수액으로 수분을 머금고 있을 수밖에 없는 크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크림을 떠낼 때 이 감촉이 너무 좋은 거예요. 진짜 부드러운 생크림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 피토 아쿠아 라인이 이 식물이 지닌 수분의 힘이랑 7가지 유해 성분 무첨가 처방으로 피부에 부드럽게 수분을 충전해줄 수 있는 그런 스페셜 수분 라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요즘 같은 건조한 계절에 수분 보습감을 꽉 잡아줄 수 있는 그런 크림이라서 피부 타입에 관계없이 다 잘 맞으실 것 같은 그런 크림입니다. 네 번째로는 이 립밤인데요. 이거는 제가 막 구경을 하다가 역시나 또 성분이 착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크게 기대를 안 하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제가 겨울철에 꼭 찾는 그런 쫀쫀한 타입의 립밤인 거예요. 여기 페퍼민트라고 적혀있긴 한데 심하지 않아서 그냥 무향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겨울철에 진짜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립밤입니다. 그때 보니까 1+1 행사도 하더라고요. 이런 쫀쫀한 영양감이 풍부한 립밤을 찾으셨던 분들은 쟁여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비욘드랑 데일리라이크가 콜라보한 홀리데이 컬렉션 두 가지 소개를 드려볼게요. 먼저 원래 기존에 있던 핸드크림을 이제 홀리데이 컬렉션만 입혀서 나온 그런 세 가지 제품인데요. 패키징이 굉장히 겨울겨울스럽게 예쁘게 나왔죠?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 그냥 가볍게 선물하기도 좋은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저는 겨울 하면 립밤이랑 핸드크림은 꼭 챙겨야 되는 필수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알아놓으셔야 될 게 우리가 이 얼굴 피부뿐만 아니라 바디나 아니면 이런 손 이런 데가 건조하면 얼굴까지 건조한 영향이 미치는 거 아시죠? 우리 피부, 얼굴 피부 보습을 위해서라도 우리 핸드크림 꼭 발라줘야 합니다. 이게 향은 솔직히 막별할 건 없는 그런 향이에요. 정말 그냥 여러분들이 많이 맡아보셨을 그런 향인데 Deep Moisture 핸드크림은 라이스 밀크랑 꿀, 올리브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굉장히 보습감이 느껴지는 그런 핸드크림입니다. 이거는 파우더리한 진짜 베이비 파우더 향이 확 나거든요. 이거는 많이 맡아보셨을 것 같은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이 데일리 디펜스는 토코페놀이라는 성분이랑 풍부한 천연베리 추출물이 함유되어 있어서 fresh berry 머스크 향이 좀 감도는 그런 핸드크림이고요. 이 Intensive Total Recovery 제품은 히비스커스 꽃 추출물이랑 세라마이드를 함유한 달콤한 애플 플로럴 향의 고보습 안티에이징 핸드크림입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막 크게 엄청난 차이가 나진 않아요, 세 가지 제품이. 근데 굉장히 부드럽게 펴발리고 마무리감이 전혀 끈적임이 없어서 남성분들도 부담 없이 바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분 좋게 선물을 할 수 있는 그런 선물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려온 아이는 바로 이 아르간 테라피 시그니처 오일 기획 세트입니다. 130ml 본품 헤어 오일이 나오고 나머지 55ml짜리의 대용량 샘플이 이렇게 같이 들어있습니다. 거의 본품이랑 다를 바 없는 샘플 사이즈를 더해줘서 거의 1+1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아무래도 요즘에 막 탈색하고 염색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또 헤어 오일에 눈길이 많이 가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노란기가 많이 도는 그런 오일입니다. 찐 오일이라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르간 오일이 헤어에 좋다는 거는 많이들 아시잖아요. 이게 모로코산 아르간 오일이랑 모노이 오일 그리고 마카다미아씨 오일까지 함유하고 있는 손상 모발용 오일이라고 해요. 이건 진짜 완전 영양감이 넘쳐서 제 머리에 아주 만족스럽게 영양감을 불어넣어주는 그런 오일입니다. 얘가 진짜 찐 오일인 게 저는 사실 이제 얼굴 피부를 제외하고 뭐 바디나 헤어 제품 같은 경우에 성분을 엄청 따지진 않아요. 여기에 비해서는. 근데 얘는 마지막에 향료 빼고 다 성분이 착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자신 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그런 헤어 오일 제품이고요. 헤어가 많이 손상된 분들은 진짜 이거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비욘드 특집으로 6가지 제품을 소개해드려봤는데요. 겨울철 착한 스킨케어 찾으시는 분들이나 홀리데이 컬렉션 선물을 뭘 할지 고민하셨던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따뜻한 연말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기쁨 가득한 그런 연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What I'm going to say. Christmas Eve is coming soon. Now are you, dear old man?